반갑습니다. 매일 하루에 한 개 영상을 올리고 있는 십이 년차 김형준 지점장입니다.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주제는 성공의 시작은 모방이다 라는 주제를 갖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엔비에이 전설이었던 농구선수 코비 브라이언트가 안타깝게 사고로 사망을 한 사건이 있었죠. 미국의 농구하면 마이클 조던인데 마이클 조던을 능가하는 유일하게 평가받던 바로 이 선수의 안타까운 사망으로 전 세계 모든 팬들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충격과 슬픔에 잠겼었는데요. 이 선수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훌륭하다라고 인정받는 이유는 정말 성실히 노력한 선수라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선수가 롤모델로 삼았던 선수가 바로 마이클 조던이라는 거죠. 정말 영상을 제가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 정말 똑같이 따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코비브라이언트 이 선수가 마이클 조던이 갖고 있는 모든 기술을 다 따라했고 정말 혓바닥을 내미는 것부터 해가지고 모든 제스처까지 정말 똑같이 따라했더라. 그러니까 결국 코비브라이언트 선수가 전설이 될 수 있었다. 제가 늘 모든 분야를 막론하고 잘 되기 위해서 그 분야에서 인정받기 위해서 갖춰야 할 자격 요건 중 가장 일 순위 제가 말씀드렸던 게 바로 뭡니까? 똑같이 따라하는 수용성입니다. 알려주는 대로 하는 거죠. 우리가 라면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뒤에 나와 있는 레시피대로 끓이는 겁니다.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정말 연구와 실험을 통해서 나온 거겠습니까? 때문에 자기 색깔을 처음부터 입히려 하지 말고 이미 그 분야에서 잘하고 인정받는 사람을 어떻게 한다? 똑같이 따라해서 자기 거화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검증이 되고 난 뒤에부터 자기 색깔을 조금씩 입혀 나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자기 색깔 입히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죠. 이미 검증된 확률로 성공할 수밖에 없게 확률로 나와 있는 잘하는 사람 것을 그대로 뺏기는 것이야말로 가장 빠르게 성공하는 길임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찍었었는데 제가 갖고 있는 영업 노하우, 정말 고급 스킬을 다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이유가 뭐다? 자료 다 드리는 이유가 뭐다? 공유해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려드려도 하는 사람만 할 것이고 그 하는 사람들은 꼭 이 일을 하지 않더라도 다른 일을 했었더라도 성공할 사람이었던 겁니다. 때문에 다 공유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남의 잔치가 되지 않게끔 본인의 것으로 만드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결론! 성공은 컨트롤 C, 컨트롤 V.